네, 드디어 KBO 리그 10개 구단 외국인 선수 30명의 이제 명단이 다 확정이 됐습니다. 키움 히어로즈가 지난주에 외국인 타자 데이비드 프레이타스를 영입하면서 드디어 30명의 이제 구성원이 다 완료가 됐는데, 저희가 오늘 이제 전해드릴 소식은 프레이타스 선수의 이제 영입 비하인드 스토리, 그리고 이제 30명의 선수 중 한국 무대에 이제 새롭게 선보일 14명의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들 중에 가장 눈길을 끄는 선수들은 좀 누구인가 짚어봤습니다.
네. 네.
연락을 좀 해보셨다고.
네, 단장님들하고 연락을 좀 취했습니다.
네. 네. <laughs> 그리고 미국 프로야구 현지 사정이 이제 복잡해지면서 KBO 리그 이제 외국인 시장도 조금 이제 평소보다 어려운 점이 있었다.
네.
좀 이런 부분들을 좀 뉴스로 전해드릴까 합니다. 네.
네, 좀 늦었죠. 프레이타스 선수 합류가 꽤 늦었습니다.
네.
꽤 늦었고 처음에는 이제 거포 외국인 타자를 뽑는다. 근데 주로 이제 외야를 보겠다 했는데 포수입니다.
네.
그죠? 포수인다. 가장 늦게 좀 합류를 했고 애를 먹었어요.
네.
천신만고 끝에 영입을 완료했다. 이렇게 뭐 키움 히어로즈 구단에서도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3주 전에 유력 후보 한 명한테 딱 MLB 사무국에 신분조회 했는데 놓쳤어요. 이 선수는 메이저리그 갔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난주에 3명에 대해서 신분조회를 했어요.
네.
재차.
네.
자, 이번에 그래서 이제 프레이타스 선수를 영입을 했고 외야수 대신에 포수가 어떻게 오게 됐느냐.
네.
그러니까 거포 외야수가 없었다. 예.
김하성 선수가 이제 팀의 수비에서도 물론 핵심을 역할을 했지만 그 타선의 중심이었잖아요.
네.
근데 그 선수가 이제 빠지면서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이 좀 컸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8일날 보니까 기자회견을 했더라고요.
네.
그죠?
네, 네.
가서 자, 2루 경쟁 내가 뭐 열심히 해보겠다. 자신 있다. 또 건승을 기원합니다.
네.
그 공백을 좀 메워야 된다.
네.
수비 포지션보다도 오히려 그래서 방망이 파워에 좀 집중을 했다. 그 이유겠죠.
그럼 이제 크게 이 선수가 주 포지션이 포수지만 그것보다는 그냥 포지션에 상관없이 좀 가장 고를 수 있는 선수 중에 타격이 가장 좋은 선수를 뽑았다고 봐야 될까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1루 그리고 포수 가능하고 연봉 55만 불, 인센티브 5만 불.
네.
야, 여기에 이적료가 있습니다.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고 2010년에 드래프트 15라운드 워싱턴에서 지명이 되고 7년 뒤에 애틀랜타에서 빅리그 데뷔를 했고 꽤 마이너리그에서 많이 뛰었습니다.
네. 네. 시간이 좀 오래 걸렸네요. <laughs> 네. 네. 네.
좀 내공이 좀 쌓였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마이너리그에서 정교한 중거리 타자로 좀 활약을 했고 2019년에 성적이 이 성적 때문에 이제 왔어요. 이것 때문에 왔습니다.
아, 네.
히어로즈 구단 이거 봤습니다.
네.
트리플 A 타격왕, 출루왕, 그리고 홈런도 12개를 때렸는데 타율 이제 3할 8푼 1리입니다.
네.
이때는 트리플 A의 홈런이 막 쏟아졌던 그해입니다.
네. 네.
그죠? 그리고 지난해는 이제 마이너리그가 없었으니까 히어로즈 구단도 그래서 결국은 호세 미구엘 페르난데스 두산 선수죠. 이 선수처럼, 그리고 또 2018년에 한화의 또 제라드 호잉 선수처럼 원래는 거포가 아니지만 중거리포 스타일이지만 한국에 오면 이제 구속이 좀 투수들 조금 다운되죠.
네. 네. 네.
국내 무대에서는 홈런 수까지도 늘어나고, 물론 이제 고척돔이 꽤 큰 구장입니다.
네. 네.
하지만 미국에서보다는 홈런이 이미 좀 더 많이 늘어날 수 있다. 히어로즈 구단의 노림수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완벽한 거포형 타자를 좀 찾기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약간 작전을 바꿔서 좀 중장거리형 이제 타구를 많이 생산해낼 수 있는 타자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제 활용도가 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그렇습니다. 네. 네. 일단은 이제 방망이에 좀 집중을 하겠죠. 그리고 삼진이 많지 않습니다.
네.
정확도가 굉장히 높죠. 그러니까 뭐 출루왕 했죠.
네.
타격왕도 했고. 그래서 주 포지션은 일단 지명타자. 네.
네.
근데 포수는 지금 이지영, 박동원.
사실 외국인 선수가 이제 포수하는 게 쉽지가 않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키움 히어로즈 같은 경우는 사실 포수는 큰 걱정 없습니다.
네, 네.
보통은 이제 제3의 포수 한 명 정도 더 데려갈 수도 있고, 그죠?
네.
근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을 것 같고, 1루수 박병호 선수의 체력 안배를 위해서 1루도 한 번씩 출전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주 포지션은 지명타자로 이제 타격에 좀 집중을 할 것 같은데, 좀 비하인드 스토리를 오늘 들려주신다고, 프레이타스 선수에 대해서.
네. 네. 네.
네.
이적료는 15만 달러 안팎. 예, 딱 그 정도.
네.
지금 이제 미국 FA 시장이 이제 막 좀 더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실 굉장히 느려졌죠.
정말 느린 것 같아요. 네, 네.
예, 굉장히 느려졌습니다. 40인 로스터가 정리가 거의 안 돼 있었어요. 이제 막 정리를 하고 있는 수준이고, 조금씩 선수들이 좀 빨리 나오고 있고, 밀워키 같은 경우는 포수가 40인 로스터에 6명이 있었어요.
네. 그렇군요.
많죠.
네.
상대적으로 좀 포수툴이 많았는데, 그래서 이들을 놓고 이제 트레이드라든지 뭐 여러 가지 고민들을 좀 구단이 했겠죠.
네.
그래서 이적료로 더 큰 금액까지 생각을 했습니다만 아주 많이 주지 않고 데려올 수 있었고, 히어로즈가 이제부터 뭐 제3의 포수 자원은 따로 엔트리에 넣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이 부분 때문에 투수 자원 한 명 또는 야수 자원 한 명, 뭐 둘 중 하나라도 더 데리고 다닐 수가 있게 됐고,
네, 그럼 정말 비상시에는 프레이타스 선수가 포수 마스크를 쓸 수도 있을까요?
쓸 수도 있고, 그죠?
네.
예, 보통은 이제 경기 막판 가고, 그죠? 그러면 예, 야수가 마스크 쓸 경우도 있고 막 준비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연장 가고 막 이러면, 예. 네, 네. 네.
또 외국인 투수의 등판 때는 상황을 봐서 좀 포수 마스크를 쓸 가능성도 아예 배제는 할 수 없고, 뭐 이건 홍원기 신인 감독이 결정할 부분이고, 네, 이번에 키움의 포수 주효상 선수 그리고 외야수 임병욱 선수가 상무 지원을 했어요.
네. 네.
네, 서류 딱 지원을 했는데 이제 최종 임병욱 선수 합격, 주효상 선수는 이제 아쉽게 떨어졌는데, 그래서 주효상 선수 지금 현역 입대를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주효상 선수가 원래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포수 역할을 좀 했었는데, 네.
현역으로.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지영 선수도 있고 박동원 선수도 있으니까 본인이 뭐 지금은 좀 자리가 좀 부족하다 느낄 수 있고, 병역을 완료를 하고 나면 한 2년 뒤에는 또 상황이 좀 바뀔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그쵸. 네.
예.
프레이타스 선수를 이제 포함해서 올해 10개 구단 전체 외국인 선수가 이제 30명인데 30명의 선수 중 올해가 이제 KBO 리그 처음 오는 선수들이 총 14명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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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명단이 이렇게 쭉쭉 나오는데 각 구단에 이제 좀 야심차게 영입한 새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 선수들에 대해서 좀 단장님들의 의견을 좀 물어보셨다고. 이제 사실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예, 5명의 이제 단장님들하고 제가 좀 연락을 좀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자팀 선수들을 제외하고, 네, 새로 오는 선수 중에서 가장 핫한 선수가 누구냐 이렇게 좀 질문을 드려봤고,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게 단장님들이 딱 꼽은 선수들이 3명입니다.
우리 팀 선수는 빼고. <laughs> 네. 네. 네.
기아 타이거즈 다니엘 맹덴, 두산 베어스 워커 로켓, LG 트윈스 수아레즈 선수인데 이 선수들은 새로운 선수 중에서 핫한 선수.
네. 네.
그러니까 기존에 잘 던진 선수, 기아 브룩스, 또 롯데 스트레일리, 그리고 또 NC의 루친스키 선수, 그리고 LG 켈리 선수, 히어로즈 구단의 요키시 선수, 이런 선수들 제외하고 이 선수들 뭐 더 잘할 거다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예, 제외하고 새로운 선수 중에서 핫한 선수.
뉴페이스 중에. 네.
네, 네,
<laughs> 네, 언급된 선수가 이제 단장님들이 꼽아주신 이제 핫한 선수가 이제 맹덴, 로켓, 수아레즈인데 이 선수들의 소속팀을 보면 지난 몇 년 동안 좀 꾸준히 투수를 잘 뽑아온 그런 팀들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올해도 기대치가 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선수들이 이제 받은 몸값도 이제 감안을 해보면 거의 뭐 맥시멈에 가깝게 투자를 했고, 맹덴 선수 이름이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맹덴 선수.
윌리엄스 감독의 약간 인맥이 크게 작용했다는.
예. 그렇습니다.
네.
A 단장 같은 경우는 맹덴은 KBO 리그에 올 수 있는 최고 그냥 레벨이고, 팔꿈치 수술을 했다 그러는데 이게 뼈조각 제거 수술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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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큰 수술이 아니고 아마도 새로 오는 선수 중에서는 맹덴이 뭐 거의 최상위급에 있다.
네.
그리고 뭐 우리 구단은 영입을 좀 빨리 마무리 지은 편이라 다른 선수들은 좀 덜 살폈지만 맹덴은 특별히 잘 보이더라.
<laughs> 네. 네.
예, 그 이야기를 좀 했고, 또 B 단장님 같은 경우도 우리 팀 선수 외에 가장 눈에 띄는 선수는 맹덴, 그냥 핫하더라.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예, 이 선수에 대해서도 다른 팀들도 여러 팀이 수년간 눈여겨봤던 선수입니다.
네.
맹덴 선수는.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 정말 기아는 브룩스, 맹든 이 원투펀치면 거의 리그 최강급으로 전력을 가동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일단 뭐 양현종 선수가 지금 메이저리그 아주 계속 도전 중에 있죠.
네. 네, 확정은 안 됐지만, 네.
도전 중에 있는데 맹덴 선수가 잘해야죠. 예, 맹덴 선수가 거의 뭐 기아 타이거즈 올 시즌 가을 야구에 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을 좀 판가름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거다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LG는 이제 지난해까지 함께했던 윌슨 선수와 이제 작별을 하고 켈리 선수와 이제 함께 호흡을 맞출 선수로 수아레즈를 야심차게 영입했는데 이 선수에 대해서도 다른 팀에서 좀 관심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4개 팀이 막판까지도 이렇게 영입전을 계속해서 그렇습니다.
네. 수아레즈 한 명한테. 네.
샌프란시스코 구단이 아우, 왜 이렇게 연락들이 이렇게 많느냐 깜짝 놀랬다 그러죠.
네.
왼손이라는 이점도 확실하고 안정감이 있다. 예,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능력이 있다.
네.
굉장히 수준급의 투수다 이렇게들 좀 이야기를 합니다.
네.
안정감에 있어서는 top level, 예, top level.
경기 운영 능력이 좀 굉장히 좋은 그런 유형의 투수, 제구도 좀 좋은 편일 것 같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로켓 선수는 이제 두산이 새로 영입을 했는데 이 선수도 이제 두산에서 1선발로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름이 정말 강렬한데.
그렇죠. 로켓.
네.
이제 R이 아니고 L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laughs> 스펠링은 다르지만 이제 이 선수에 대해서도 좀 좋은 평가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안정감은 수아레즈.
네.
그러면 이제 강렬함은 로켓이다.
네.
로켓이 맨 앞줄인데 그렇습니다.
근데 구위의 힘을 조금 더 쓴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네.
일단 신장 1m 96 굉장히 크죠.
네. 네.
그러니까 두산이 큰 선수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키 큰 선수를.
약간. 예. 진짜 플렉센 선수도 상당히 좀 키가, 그리고 뭐 그 전에 뭐 니퍼트 선수 굉장히 컸죠.
네. 맞아요. 니퍼트 선수. 사실 네.
자, 로켓의 장점, 신장 이점, 빠른 볼.
네.
그냥 C 단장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워커 로켓이 굉장히 괜찮을 건데 신장이 일단 좋더라. 볼도 빠르고 94마일, 95마일 그냥 뿌리고 1m 96이나 되고 타점 놓고 또 투심 싱커 체인지업이 좋은데 다 던지고 또 잠실을 가지 않느냐.
네.
그러니까 15승은 정말 참 보장된 게 아닌가.
일단은 네.
아유, 15승까지 안 갔으면 좋겠지만 15승은 좀 보장된 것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D 단장님 이야기도 로켓은 10개 구단 영입 리스트 상단에 위치했던 선수다.
네.
그러니까 다 가지고 있었을 거다 아마. 우리 역시 마찬가지다 그 이야기했고, 그러니까 로켓하고 계약 직전까지 간 팀이 있었더만요. 두산 말고.
두산 전인가요? 네.
예, 두산 말고.
네.
그러니까 지방 이제 한 구단 단장님은 로켓은 이제 우리가 데려오려고 했다.
네. 네, 네.
마음을 딱 내가 먹고, 그러니까 수년간 리스트에 올랐던 선수에서 딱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다른 선수가 딱 나왔는데 이 선수는 진짜 뭐 몇 년 동안 공을 들였던 선수인데 이 선수가 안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선수가 나왔다.
네. 네. 네.
그래서 감독님하고 급하게 상의를 하고 숨도 쉬지 않고 우리가 지금 영입한, 이 팀이 지금 영입한 선수를 싹 데려왔다.
네. 네. 네.
선택의 문제인데 우리가 지금 영입한 이 선수하고 로켓은 정말 막상막하라고 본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어쨌든 굉장히 좀 좋은 평가가 이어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외국인 타자, 새로운 타자들도 좀 여럿 있잖아요.
굉장히 좋은 평가가 나왔습니다.
이 선수들 중에서 좀 좋은 평가를 받는 선수도 있나요?
네, 여러 있죠.
네.
아무래도 이제 지금 그 단장님들 같은 경우도 투수 쪽에 좀 많이 좀 신경을 쓰고 타자 그러니까 딱 두 명을 꼽던데, 하나 외국인 타자 힐리 선수.
네, 그렇죠. 네. 네.
예, 굉장히 장타력 주목을 한 단장이 한 분 계셨고, 수도권의 이제 한 단장 같은 경우는 KT 외국인 타자 이제 조일러 알몬테 선수가 매우 좋은 선수인데 기량이 상당하더라.
네. 네.
자기 이게 우리가 체크했을 때도 굉장히 기량이 좋았는데 부상이 좀 걸림돌이었는데 KT가 이를 알고도 영입을 했고 그 능력을 본 것이고, 좀 아프지만 않는다면 일을 낼 거다.
네. 네.
일을 낼 수도 있다.
네. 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사실 KT는 워낙 로하스 선수가 몇 년 동안 잘해주고 지난해 커리어 하이를 세우고 갔기 때문에 알몬테 선수가 조금 더 부담이 있지 않을까.
그렇죠. 걱정도 좀 하고 있죠.
네. 네.
네.
근데 앞서 저희가 좀 소개를 해드린 대로 사실 올해 외국인 선수를 이제 영입하는 데 있어서 정말 어려운 부분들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지난해 마이너리그가 전혀 안 열렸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빅리그 선수들을 데리고 오는 것도 좀 한계가 있고, 또 로스터가 이제 결정되는 데까지도 시간이 오래 걸려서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늦게 흘러가는 그런 분위기인데 좀 전체적으로 그 현장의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뭐 늘 이야기하죠.
네.
모든 단장들도 공통적으로 예, 결국 외국인 선수는 데려와서 뚜껑을 열어봐야 된다.
네. 네.
뭐 다 잘할 거라고 데려왔지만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이렇게 뚜껑을 딱 열는데 밥이 어떻게 됐느냐 본데 그 뭐 아프면 그냥 꽝인 거죠.
그쵸.
그 누구도 확정적으로 예, 확신을 할 수 없다.
네.
하지만 어느 정도 가능성이란 부분들.
특히 이제 저는 이걸 재계약이라고 볼 수 있을지 약간 애매한데 사실 지난해 SK에서 뛰었던 킹엄 선수가 이제 이름에 점 하나 찍고 돌아와가지고 한화에 올해 좀 뛰잖아요.
네네네. 네. 네. 킹엄, 킹험으로. 예.
킹엄에서 킹험으로 바뀌었는데 근데 한화가 이 선수를 이제 지난해 퇴출됐던 선수를 영입한 것도 뭔가 이게 좀 작전이나 전략이 좀 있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팔꿈치 수술 이제 뼈 조각 적으니까 큰 수술 아니고 이 여파에서만 벗어난다.
네.
그리고 또 140km대 중후반의 공만 뿌려도 위력적일 거다라고 SK 관계자들도 공통적으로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약간 좀 그 워크의 시기라 할 수 있는 그 부분, 그 다음에 또 자주 아팠던 선수니까 부상에 대한 우려가 좀 더 커지죠.
네.
이 부분, 예, 이 부분을 근데 한화는 결국 모험을 한 것이고, 예.
네. 올해는 정말 좀 그만큼 외국인 선수들을 새로 영입하는데 좀 예전과는 좀 다른 분위기와 시장 분위기가 형성이 됐던 것 같아요.
좀 많이 좀 특별했죠.
네.
보통은 이제 직전 연도의 성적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 활약을 보고 판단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지금 몸 상태, 지금 실력이 제일 중요하죠.
네.
몇 년 전에 뭐 20대 뭐 초반, 중반, 후반에 잘한 거 필요 없잖아요.
네.
근데 올해는 어떻게 보면 2020년 3월 12일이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네, 네.
지난해 2020년?
캠프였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때 그리고 그 이후에 마이너리그가 딱 멈췄어요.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한 선수들 사실상 뭐 한국에 올 일이 없죠.
그쵸.
예, 마이너리그 성적을 기준 삼기도 어렵죠.
네.
변수가 많아가지고 각 팀마다 40인 뭐 언저리 되는 선수들을 그냥 메이저리그 팀들도 꽉 붙들고 이렇게 안 놓아줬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올해는 거의 어떻게 보면 깜깜이 선택이다.
네. 변수가 조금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마이너리그의 이제 불투명한 상황 때문에 이 불투명함 때문에 오히려 그래도 이제 더 좋은 선수들이 한국에 올 수 있어도 마이너스 못 뛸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럼 나 한국 가겠다.
네, 네.
이러한 장점도 물론 있지만은 하지만 이제 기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굉장히 다들 각 팀들마다 걱정 어린 시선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선택은 했지만 불안불안하죠.
네. 네. 사실 지난해에도 마이너리그가 안 열리면서 그 외국인 선수들을 이제 시즌 중간에 이제 교체하는 경우는 다 타자였잖아요.
네.
그러니까 투수들을 새로 데려오기가 정말 쉽지 않은 환경이고 올해도 이제 정상적으로 개막을 한다고 목표를 세웠지만 이게 마이너리그는 또 어떻게 운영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그 불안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지난해 안정적으로 활약했던 그 재계약 선수들 있죠. 이 선수들이 좀 더 우위에 있다 얘기가 조금 나오고, 그리고 지금 2주 자가격리라든지 시즌 초반에, 지난 초반에 뭐 켈리 선수, 윌슨 선수 마찬가지 이 부분에서 예, 여파가 좀 있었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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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파가 좀 있었죠. 네.
그런 부분들을 구단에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예나 지금이나 외국인 선수는 뭐 적응하기 나름이죠.
네.
겪어보기 전에는 아무도 알 수가 없다. 하지만 이제 예전에 비하면 생활적인 면에서는 좀 적응의 어려움이 좀 덜해졌다 이런 이야기를 조금 공통적으로 합니다.
네, 맞아요. 네.
예, 한국 야구에 대한 이미지가 좀 좋아지고 높아지니까 아무래도 이제 외국인 선수들이 좀 태도 문제에 있어서도 예전에는 막 그냥 막 함부로 했는데 조금 좀 예, 그런 부분에서는 좀 골머리를 싸매는 경우는 좀 덜하고 또 한국 선수들도 메이저리그식으로 좀 훈련하고 좀 따라하기도 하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아지니까 또 외국인 선수들도 좀 적응하는데 더 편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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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분위기가 몇 년 사이에도 되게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예.
네.
네, 한 단장의 이야기를 제가 좀 전해드리면 외국인 선수가 한국 야구를 너무 어렵게 생각해도 안 되고 너무 가볍게 생각해도 안 된다.
네.
이게 참 어떻게 보면 뻔한 이야기지만 그만큼 좀 사실은 이 선수들이 너무 이제 어렵게 생각하면 막 이제 주눅이 들겠죠.
네.
너무 가볍게 생각하면 오만하면 예, 좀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진심을 다해야 돼. 최선을 다해야 된다.
네. 이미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캠프 훈련을 시작하고 있는 외국인 선수들도 있고요. 또 이제 입국을 앞두고 있는 선수들도 있고, 또 프레이타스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비자가 해결되는 대로 들어와서 자가격리 후에 팀 훈련에 합류한다고 합니다.
네. 3주 이상 걸린다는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선수들의 이제 올해 활약이 저희 한번 기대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한번 도와주십시오.
네. 네. 좋아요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